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영원 무궁토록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올립니다. 혼란하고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도 택하신 백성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어떠한 해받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게 하여 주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이 시대는 어떠한 신앙적 핍박도 받지 않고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만 물질적 풍요로 인하여 세상 것을 즐기느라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고 빛과 소금이 되라 명하신 주님의 명령을 저버린 채 육신의 정욕과 쾌락을 쫓아가는 어리석고 죄 많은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죄 가운데서 죽어가고 멸망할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성육신하신 예수님, 우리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속죄의 제물이 되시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독생자 예수님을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받으신 주님의 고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속죄함을 입고 정하고 의롭다함을 입었음을 늘 기억하게 하옵시고 경건하고 절제하며 근신하면서 주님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51년 전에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이곳에 신림교회를 세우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 많은 주님의 제자들과 선교사들이 양육되고 파송되게 하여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시대의 시대적 소명을 성령을 통하여 말씀하실 때 신림교회 목회자들과 모든 성도들이 귀를 열어 들을 수 있게 하옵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의 복음만이 온전하게 전하여지는 진리의 등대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 세상은 물론 교회에서조차 사랑과 헌신과 섬김과 나눔이 식어지는 이때에도 이 신림교회는 사랑과 봉사와 기도의 공동체가 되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한평생을 주님을 사랑하고 몸된 교회를 사랑하셨던 어르신들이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괴로워함을 주님이 아시오니 치료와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회복하여 남은 시간들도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섬기시던 교회와 주의 종들과 연약한 믿음의 지체들을 위하여 중보하는 아름다운 직분을 감당케 하옵소서. 말씀을 대언하실 민지원 목사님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옵시고 이른 시간에 나와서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헵시바 중창단에게 하늘의 기름진 것으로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며 우리의 주님이시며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